지금 청주시 상당구 선거관리위원회에 와 있습니다. 후보 등록을 하기 위해서 추천장을 어, 삼백에서 오백 장을 받아야 돼요. 삼백에서 오백 명. 지금 여기 이제 이분이 안창현 위원장입니다. 어, 저분이 무엇을 했던 사람이냐면은 국회의원을 한번 나왔다가 이제 한번 떨어졌고, 또 국민의당 충북도당의 도당위원장도 나왔는데 이제 떨어지셨는데, 어, 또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 거기 홍보 미디어 단장이었나? 총괄본부장이었나? 하여튼 뭐 이제 그거를 또 역임을 하시고, 어, 오늘 오는 삼월 구일 날 대선 있는 날 청주 상당구에서는 국회의원을 재선거를 합니다. 앞전에, 어, 제가, 어, 조금 그분은 저는 잘 모르지만 저를, 저는 이제 그분은 좀 잘 아는데 정정순 의원께서, 어, 저기 박탈당하셨어요, 국회의원을. 그래서 그 박탈당한, 어, 국회의원 자리를, 어, 재선거를 해서 뽑는 자리입니다. 청주에서는 뭐 아시다시피 몇 분이 지금 출마를 하셨고 무소속이 한 네 분 정도 되시는 걸로 알고 있고, 또 국민의힘에서 또 한 분 계시고, 민주당은, 어, 지금, 어, 국회의원을 후보를 내지 않기로 했고, 국민의힘, 국민의당에서도 그렇고, 어, 정의당에서도 국회의원을 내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국민의힘과 무소속 사 인, 그래서 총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일곱 명 정도가, 어, 국회의원에 출마해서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당선되는 걸로. 뭐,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우리 안창현 위원장님께서 예전에 국민의힘 충북도당의 서원구 지역위원장을 하고 계실 때, 어, 제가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콧물을 흘리고 뭐 아파트, 어, 분양하고 또 제가 하는 일들을 위주로 많이 올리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제가 좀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어, 그런 것들을 제가 진행을 했던 거지만은 사실은 이제 또 진지할 때는 또 제가 좀 진지합니다. 지금 우리 안창현 위원장님이 그때 서원구 지역 위원장을 하실 때 제가 그때, 어, 지역 부위원장을 하면서 우리 위원장님을 도와서 제가, 음, 정치에 뭐 그 전에 발을 좀 들여서 조금 뭐 나름 뭐 왔다 갔다 하다가 그때 또 우리 위원장님을 도와서 도당, 어, 위원장 선거할 때 제가, 어, 같이 일을 했었고, 또 요번에 우리, 어, 위원장님께서, 어, 국회의원 출마를 또 뭐 뉴스 보시면 다 나옵니다. 우리 위원장님 뉴스 네이버에 안창현이라고 치시면은 다 나오니까 그걸 보고 어, 이분이 어떤 분인가, 일본에서 또 대학교 나오고 법학과 나오셨고, 어, 정치부 기자 생활을 하시면서, 어, 청와대 출입 기자도 하셨고, 어, 굉장히, 어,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청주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뭐 민주당하고, 어, 전국이 다 그렇지만은 민주당 국민의힘에서 싹쓸이를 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삼 선, 사 선, 오 선 기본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어, 그러니까 평생 국회의원을 하다가 죽는 거예요, 그분들은. 어, 그래서 저는 뭐 그분들이 평생 국회의원을 하든지 아니면은 국회의원을, 어, 안 하고 뭐 사업을 하든지 뭘 하든지 저는 상관이 없는데, 또 예전에 또 인연이 됐던 우리 안창현 위원장님, 어, 국회의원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제가, 어, 천안에서 일을 하던 거를, 어, 대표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청주로 어저께 복귀를 했습니다. 청주로 복귀를 해서 우리, 어, 위원장님을 도와서 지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바쁘게 왔다 갔다 합니다. 엄청 바쁩니다. 어, 추천도 받아야 되고 또 등록도 해야 되고 뭐, 어, 왔다 갔다, 어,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어, 차도 막 여러 대가 필요하고 또 사람도 모아야 되고 선거 운동 하실 분들도 모아야 되고 후보자 또, 어, 우리 추천장도 좀 있어야 되고 또 선거 운동할 때 동선 짜는 것도 해야 되고 뭐 여러모로 진짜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저 우리 위원장님께서 이번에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기를 좀 간절히 기다, 어, 간절한 마음으로, 어, 열심히 또 저번에 또 열심히 했고 뭐 계속 열심히는 하긴 했습니다. 제가 열심히는 했는데 또 뭐 잘 안 될 때는 잘 안 되는 거고 또 될 때는 되는데, 예, 우리 국민들이, 어, 청주 상당구, 어, 구민들, 어, 용암동 쪽, 뭐 금천동 쪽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어, 우리 안창현 위원장을 좀 지지를 많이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 음, 선거날 대통령 선거하는 날 삼월 구일 날 국회의원 선거도 같이 하니까 그때, 어, 같이 투표를 해서, 어, 우리 안창현 후보를 좀 국회의원이 돼서 지금 무소속으로 출마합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하는데 당이 뭐 사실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뭐 도찐 개진 아닙니까, 여러분. 솔직한 얘기로 욕하고 싶은데 제가 참고 있습니다. 뭐 대통령, 뭐 식물 대통령 아닙니까? 국민의힘에서 되면은 솔직한 얘기로. 그리고 민주당에서 되면은 솔직한 얘기로 뭐 민주당 뭐 저 도둑놈들 어, 좀 또 이런 얘기하면은 하도 민주당 욕하는 사람들은 죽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제 도둑놈들이란 말 썼다가는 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도적놈들이지 않습니까? 도적. 아, 둘 다 똑같습니다. 진짜 솔직한 얘기로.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정말 하루하루 피땀 흘려서 돈 벌어 먹고 살고 있는데 그분들은 어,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 야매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자꾸 정치하면 안 되죠, 여러분. 자, 지금 청주도 좀 바꿀 때 됐습니다. 청주 지금 솔직한 얘기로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에서 싹쓸이 해가지고 솔직히 뭐 청주가 뭐 발전된 게 뭐가 있습니까? 청주역 하나만 보세요, 여러분. 청주역을 저 어디 뭐 외딴 섬에다 하나 지어놔가지고 이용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거기 솔직한 얘기로. 제가 제 유튜브에 청주역 올렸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천안역도 올렸거든요. 천안역하고 청주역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그거는 뭐가, 누가 잘못된 겁니까? 제가 잘못했습니까? 아니면 우리 시민들이 잘못했습니까? 그거 하나만 봐, 보더라도 정치하는 사람 잘못했기 때문에 청주역을 그 엉뚱한 데다 갖다 지어놔가지고, 예, 이용하지도 않, 않고 사람들이, 어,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뭐 이제 앞뒤 두서 안 맞는 얘기를 지금 하다 보니까 뭐 청주역도 나오고 뭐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은 진짜 저희 안창현 어, 위원장님 이번에 국회 입성해가지고, 어, 국회에서 정말 청주를, 어, 그동안에 못 바꿨잖아요. 다 어느 당이든 다 못 바꿨는데 이번에 정말 많은 거는, 어, 바꾸는 거를 기대를 하진 않더라도 조금이라도 좀 바뀌게. 어, 그분들은 다 솔직히 자기 뱃살 찌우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뱃살 찌우려고. 자, 우리 순수한 우리 안창현, 어, 위원장을 좀 많이 기억을 해주시고 여러분. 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 어, 그냥, 어, 화이팅 한 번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열심히 지금 업무를 보고 계시고 있고, 제 옆에서 저는 또 옆에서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고, 또, 어, 밑에 또 이제 보좌관 한 분은, 음, 어, 하루 종일 담배도 못 폈다고, 당 떨어졌다고 담배 한 대 저 밑에서 피우고 계시고, 예, 좀 생각에 잠기셨네요, 보니까. 아, 근데 위원장님, 이거 우리 저기 유튜브는 오늘 올리면 안 되는 거죠? 사전 선거운동이 돼버리는 거죠?
유- 유튜브 올리는 거는 아무 때나 올려도 됩니다.
아, 상관없습니까?
상관없는 거예요. 유튜브 이런 거는 아무 상관없어요.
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기 우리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뭐 나름 뭐 이제, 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자, 뭐 다짐 하나만 좀 이렇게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뭐 내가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면은, 어, 자, 어떻게 청주 시민들과 청주 상당구를 위해서 일을 하겠다 하는 거를 너무 길게 말고 한 말씀만 딱 한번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정면에서 한번 찍겠습니다.
어, 우리 청주 어, 상당구를 위해서 국회의원이 당선이 됐을 때 어떻게 열심히 하고 어, 지금 또 어, 후보자로서 이제 등록을 이제 곧 하실 텐데 어, 등록하고 나서 어, 어떤 각오로 임하실지 그 한마디만 짧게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여태까지는 어, 불법이 난무하고 특권이 난무하는 그런 정치였습니다.
예, 예,
이런 정치를 끝장을 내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시민의 편에 서서 국민의 편이 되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고 권력을 누리고 자기 특권만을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이번에는 끝장을 내야 됩니다. 이제 지금 새로운 시대 국회의원은 정치개혁, 삼선 이상을, 삼선 연임까지 하고 사선 이상을 못하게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반드시 관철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국회의원들에게 불체포 특권 같은 그런 특권을 과감하게 없애야 됩니다.
네.
그 권리를 전부 국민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국회의원들이 일을 하는 자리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역을 위해서 정말 이 지역에서 태어나서 이 지역을 알고 이 지역이 어떻게 가야 갈 방향을 아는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 그 이 지역을 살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청주를 문화와 예술이 풍성한 그런 콘텐츠가 넘치는 그런 정신이 풍요로운 도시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어, 제가 사실은 우리 위원장님한테 어, 유튜브를 찍겠다, 뭐 동영상을 찍겠다 말씀을 안 드리고 제가 그냥 어, 무작위로 이렇게 찍다가 갑자기 한 말씀 해달라 그래가지고 우리 위원장님께서 어, 제가 여쭤볼 테니까 좀 생각 좀 하고 계세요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이제 여쭤봐가지고 이렇게 조금 어, 뭐 정치 생활을 오래 하신 분이라 하더라도 갑자기 여쭤보면은 어이씨 안 물어볼 줄 알고 컴퓨터만 집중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물어보니까 또 약간 떨릴 수도 있고 이런 건 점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 좀 양해를 많이 구해드리고 어, 구하고 싶고 어, 하여튼 어, 솔직하고 정직하고 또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그런 사람들이 어, 정치를 해야 됩니다. 저는 정치를 지금 뭐 보면은 진짜 자기네들끼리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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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점 나눠 먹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솔직히. 아, 그런 거 진짜 꼴도 보기 싫고. 그런데 저는 그래서 이렇게 어, 안철수 위원장님을 어, 지지를 하고 어, 여기 선거 캠프에
안창현, 안창현 위원장, 안철수 위원장의 뭐
그러니까 안창현 위원장, 예, 안, 저 안철수라 그랬습니까? 실수로? 아, 안철수라는 말을 제가 했다니, 어, 또 우리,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철수 위원장이 아니고 안철수 의원 말고 안창현 위원장입니다. 안창현 위원장을 지금, 어, 지지를 하면서 이렇게 와가지고 캠프에서 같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적어도, 어, 흠집이 없습니다. 저하고 예전에 같이 소주를 한 잔 드셔도, 자, 집이 오백 미터인데, 어, 오백 미터 가는 것도 당연히, 어, 대리를 불러서 가야 되는데, 아니 아침에 일찍 나와서 갖고 가시면 되지 않냐 그랬더니 그래도 차는 대리 불러서 가져가야 된다. 뭐 그, 그런 거 하나만 봐도 제가, 어, 꾸준히 지금 봐왔던 분인데 지금 한, 한 칠 년 됐나 이 년 된지 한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꾸준히 제가 이제 많이 봐왔던 분이라서, 어, 정치를 어떻게 하는지 봤기 때문에 이번에 지지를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는 거고, 또 유튜브는 바로 올려도 된다 하니까 제가 지금 올려서, 어, 단 한 분이라도, 어, 지지자가 생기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또 저의 몫이니까 그렇게 같이 또 옆에서 열심히 보좌하면서, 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정치 바꿀 때 됐습니다. 사실 진짜 너무 오래 했어요. 다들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다들 통장에 돈도 많을 테고 이제 좀 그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어, 시대도 좀 바뀌었고 그러면은 사람도 좀 바뀌어야 되는데 사람은 내, 늘 그대로 늘 그대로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청주. 제가 청주 산지 십오 년 됐는데, 어, 십오 년 전에 왔을 때나 지금이나 바뀐 거는, 어, 사람이 더 없는 거 바뀌었습니다. 사람이 더 없고, 어, 시내 성안길을 나가보면은 예전에 처음에 왔을 때는 사람들이 토요일, 일요일, 뭐 평일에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는데, 어, 지금 뭐 코로나 여파도 있겠지만은 시내 나가면 사람들이 없어요. 토요일, 일요일도 없습니다.
마무리하세요.
예, 문 닫은 가게들도 너무 많고, 음, 어, 발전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자기 뱃살 찌우기 바쁘다라는 거죠. 이제 국회의원들 또는 정치인들이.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 꼭 한번, 어, 바꿔주시기를, 어, 간곡한 마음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음, 영상이 너무 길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무 진지했으니까, 어, 진지한 거 올렸으니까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처음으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